내가 저 다단채비 내려서만 할까 어쩔까 지금 고민 중이야. 물 가는 거 봐서.
너 지금 쇼크 리더 몇 메다 맸어? 쇼크 리더 길게 안 쓰지? 오모리그 할 때.
그렇게 길게는 안 했어. 한 일 점 이 미터?
음, 내가 아이템 하나 하나 알려줄까? 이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인데, 자, 이거 봐봐.
음,
여기 기존 거랑 약간 달라. 어떻게 다르냐면, 기존 거는 그렇지, 라인에 그냥 이렇게
통과하는 건가 보네. 어,
더 씌워가지고 위아래 고무 끼는 타입이잖아.
어.
근데 이거는 그런 타입이 아니고 요 안에 라인이 들어가.
음, 라인 씹히는 현상이 들어가겠네.
그리고 내가 지정한 그 자리에서 밀림이 없어. 왜냐면 여기서 한번 꼬아줄 수가 있거든.
아, 아, 말아줄 수가 있다.
자, 한번 보여줄게. 어, 먼저 고무를 먼저 넣고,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보면 요 구멍이 있어.
어.
이 구멍으로 라인을 통과시켜.
아, 요즘 노안이 와가지고, 씨발, 그, 그 작은 구녕 하나들은 하나도 안 보여.
봐, 봐, 지금 통과됐지?
어,
봐, 지금 요렇게 지금 통과된 거야, 이렇게.
어, 씨발, 씨.
그리고 나서,
한 바퀴 말아줘도 되고, 안 말아도 되고.
아니, 말면 좋지. 자, 아래 거 고무를 넣고, 지금 나는 쇼크 리더를 거의 한 삼 미터 정도 쓰거든.
말아야 되겠네, 일단.
그러면 우리가 보통 오모리그 할 때 일 미터나 뭐 일 미터 이십 그렇게 놓잖아. 그럼 낚시하다 보면 파마가 생기거나 하면 중간에 끊어야 되잖아.
응,
그러면 줄을 다시 안 매도 돼.
응,
그러면 여기가 일 미터로 가정하면 요 가운데 요 홈 있지.
응.
얘를 두 바퀴만 딱 돌려가지고 홈에 딱 넣어. 그리고 나서 고무 끼고,
좋네.
그 다음에 아래 거는 그냥 끼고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엉킴이 없어.
아, 이거 완전, 씨. 홀더 채비네, 홀더 채비, 우리.
어, 이거 봐봐. 호-, 엉킴이 없어. 이게,
아, 빼글빼글 돌기도 하니까.
어, 도는 것도 어떻게 하냐면, 봐봐.
비싸겠네.
요 지금 라인 통과하고 나서 도래가 돌기 때문에 줄이 꼬임, 꼬임이 없어. 이렇게 쓰면 돼.
비싸겠네.
갑오징어 할 때도 아니요, 그렇지 않아. 이거 지금 삼천 원인데 한 낚시방에 다 팔지.
어디서 구했어?
지금 내가 이거 쓴 지가 한 지금 거의 한 이, 삼 년째 쓰고 있거든.
어, 아, 우리 여기 경기도권에는 안 팔아. 씨.
한 이 년은 됐어.
경기도권에는 저런 것들이 안 팔아.
그래? 어, 이거 지금 되게 잘 만들었어. 이거 최고야. 이거 지금 보면 갑오징어 낚시, 주꾸미 낚시, 한치낚시 있잖아.
그러네. 싱글라인X.
어,
삼천 원이면 쓸만하네. 세 개나 들어있네, 씨.
얼마나 꼬임이 없는지 보여줄게.
뭐.
봐봐, 돌려볼게.
어, 좋네.
어, 봐봐. 그지?
어, 좋네.
어.
좌우로 흔들어서 쑥쑥 넣어.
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되게 좋아. 꼬임이 없어. 근데 오모리그 할 때 이게 줄꼬임이 제일 심하니까 여기다가 뭐 편대 같은 거 뭐 넣기도 하고 파이프 넣기도 하고 하잖아.
음.
근데 채비는 단순할수록 제일 좋거든.
맞아.
그리고 이거는 보면 엉켜도 잘 풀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 자꾸 다른 걸 넣으면 엉켰을 때 풀, 풀기도 어렵고 풀고 나면 빠마 현상이 생기니까.
음. 그치? 야, 나봐. 왕그냥 다 해먹었어.
나중에 이거 한번 써봐봐.
아, 나 진짜. 왜 그러는 거야?
아, 이거 어떻게 빼? <laughs>
<laughs>